김호중이 아니면 안 되는 곡이 삼천 곡 넘는다. 최근 엠비씨 예능 별표 올맨모하니 별표에서 작곡가 조영수가 털어놓은 이 한마디는 방송 직후 커뮤니티와 팬덤, 음악계 전체를 뜨겁게 달궜다. 많은 이들이 알고는 있었다. 김호중이 업계에서 사랑받는다는 사실을. 하지만 한 해에만 그에게 도착하는 데모곡이 삼 공공공곡이 넘는다는 현실적인 숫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규모였다. 그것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의 일상적인 풍경이 아니었다. 곧 음악 산업의 질서를 바꾼 존재임을 증명하는 숫자였다. 김호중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되 발라드와 팝의 감수성을 자신만의 색으로 녹여내며 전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노래 한 곡, 음색 하나, 멜로디 한 줄이 누군가에겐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겐 살아가는 이유가 되었다. 실제로 김호중이 음원 차트를 휩쓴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 신곡을 내면 각종 음원 플랫폼 실시간 차트 상위권은 물론이고 음반 판매량, 방송, 씨에프까지 줄줄이 화제를 몰고 다닌다. 그는 무대에서 트로트의 구성진 맛을 살리면서도 발라드의 섬세한 감정선과 팝의 세련됨까지 덧입힌다. 마치 장르를 부수는 가수라는 말처럼 어느 틀에도 갇히지 않는 음악을 완성한다. 덕분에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팬층까지 자연스럽게 김호중의 음악을 즐긴다. 그의 음색이 가진 특별한 온기와 감성은 장르를 초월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인다. 놀라운 건 연간 수천 곡이 김호중의 곁으로 모여들지만 실제로 발매되는 곡은 손에 꼽을 정도라는 점이다. 조영수는 김호중은 곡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납득할 만한 완성도를 갖추지 않으면 절대 발표하지 않는다고 전했다. 단순히 많이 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이다. 오히려 김호중은 수많은 데모곡을 정성스럽게 듣고 고민하고 골라낸 곡만을 앨범에 수록한다. 그렇게 수많은 곡 중에서 겨우 열 곡 남짓이 빛을 보았던 것이 지난해 정규 앨범의 현실이었다. 그럼에도 발표하는 곡마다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다. 심지어 김호중은 후속곡, 비정규 음원조차도 대중적으로 큰 화제를 모으며 줄줄이 차트를 점령했다. 김호중이 무대에서 신곡을 부르는 순간 실시간 검색어가 요동치고 유튜브 조회수가 순식간에 수백만을 넘긴다. 김호중표 노래가 사람들에게 주는 감동의 무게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다. 조영수는 김호중이 고른 곡은 작곡가에게 인생을 바꿔주는 황금 열쇠라고 단언했다. 실제로 본인 역시 과거 김호중이 부른 곡으로 큰 수익을 얻어 새 집을 마련했을 정도다.
업계에서는 김호중 픽핑이라는 말이 돌 정도로 김호중이 한 곡을 선택하면 그 곡은 음원 성적, 음반 판매, 방송 출연, 광고 삽입, 공연 레퍼토리까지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보장받는다. 심지어 팬덤 내부에서는 웅이 오빠가 곡 하나만 더 내주면 벤틀리 한 대 값이라는 농담이 심심치 않게 돈다. 농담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실제로도 김호중은 고급차 브랜드 벤틀리를 여럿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그는 철저히 음악이 먼저인 아티스트다. 상업적인 이유로 곡을 내지 않는다. 그래서 팬들은 오히려 그의 고집스러운 선택을 응원한다. 때론 기다림이 길어도 믿고 듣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김호중 이후 트로트계는 완전히 새로워졌다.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십 대, 삼십 대 팬덤의 적극적인 유입으로 젊은 감각으로 재탄생했다. 김호중이 트로트에서 발라드 감성과 팝 감성을 섞으며 이끈 변화였다. 이제는 오히려 십 대, 이십 대에게도 트로트는 세련된 장르로 통한다. 그 결과 트로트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장르 크로스오버가 시도되고 있고 많은 작곡가와 프로듀서들이 김호중에게 새로운 장르의 곡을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있다. 실제로 김호중이 발표한 곡 중 일부는 트로트의 형식을 빌렸지만 사실상 팝이나 발라드에 가까운 곡들도 많다. 김호중은 이런 장르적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즐기며 듣는 이에게 신선한 감동을 안긴다. 김호중의 유튜브 공식 채널은 최근 백오십만 명을 넘겼다. 놀라운 건 매달 평균 일만 명 이상 꾸준히 구독자가 늘고 있다는 점이다. 단순히 팬덤의 규모만 성장한 것이 아니다. 그의 노래를 듣기 위해 한국어를 배우는 해외 팬들도 적지 않다. 댓글창에는 김호중 덕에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다. 가사는 잘 모르지만 목소리에 위로받는다는 외국 팬들의 후기가 넘친다. K-트로트가 자연스럽게 글로벌 시장으로 퍼지고 있는 것이다. 조영수는 방송에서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장르를 초월해 모든 음악을 자기 색으로 만드는 사람이라고 했다. 실제로 김호중의 노래는 노래 그 자체만이 아니라 듣는 사람의 삶에 깊이 파고든다. 그래서 팬들은 기다림조차 즐겁다. 내 곡이 언젠가 김호중에게 선택받기만 한다면 오늘도 수백 명의 작곡가들이 이 생각 하나로 수많은 데모를 보내는 이유다.
하지만 팬들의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바람도 있다. 조금만 더 자주, 더 많은 곡을 들을 수 있었으면? 플레이리스트를 김호중 노래로만 가득 채우고 싶다는 귀여운 소망도 많다. 올해는 스무 곡 앨범 가능할까요? 콘서트에서 신곡 한꺼번에 쏟아지면 대박이라는 팬들의 상상도 커지고 있다. 그럼에도 팬들은 김호중의 까다로운 기준을 존중한다. 대중은 안다. 그 기다림 끝에 돌아오는 곡은 반드시 최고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작곡가 조영수가 말했듯 김호중은 어떤 장르든 어떤 곡이든 자기만의 세계로 만들어내는 아티스트다. 올해도 어김없이 수천 곡 중 몇 곡만이 김호중의 선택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 몇 곡은 다시금 한국 음악계를 뒤흔들게 될 것이다.